엄마 이거 빨리 보내야 돼가지고 조금만 기다려.
싫어, 엄마 놀아줘.
잠깐.
아, 그날요? 예, 예, 예.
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아이와 같이 있는 시간은 많아졌지만
빨리 먹어야지. 우리 이거 다 보게 해줄 건데. 어?
늘 아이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건 아니라 미안하기도 합니다.
몇 겠어?
엄마는 처음이라서 모든 게 서툴고 때론 지치지만 아이 웃는 것만 보면 행복해집니다. 갑자기 아프고 열이 나 힘들어하는 아이를 보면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합니다. 열이 떨어지지 않는 아이를 안고 응급실에 가야 할 때면 정말 눈앞이 캄캄해집니다.
이거 다 해주시고 이거 봐주시면 돼요.
그래도 이젠 열이 언제 오르고 내렸는지,
지난밤에 삼십구 도까지 열이 세 번이나 올랐었네요.
그동안 어디가 얼마나 아팠었는지 미리 알고 빠르게 대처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셔서 놀랍고 감사합니다.
제가 빨리 해열 주사 처방하겠습니다.
복잡한 절차 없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진료받을 수 있으니까.
지금까지 중이염으로 병원에 다니고 있었네요. 중이염 때문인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몇 가지 검사 진행할게요.
이젠 아이가 갑자기 아파도 조금 안심이 됩니다.
엄마.
어, 이제 괜찮아? 어디 보자. 아, 열 내렸네. 잘했어.
기술을 넘어 사람을 지키는 일, 의료데이터 활용의 혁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